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8월 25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소폭 상승하고 마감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잭슨홀 미팅을 대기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런 경계감 속에서 며칠간 낙폭과대가 있었기 때문에 반등한 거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잭슨홀 미팅 오늘부터 시작이 되죠. 시장에서는 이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이 어떤 발언을 할 건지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시장에서는 미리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이 시장을 불안하게 하는 발언을 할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제롬 파월은 이 이전까지 FOMC 회의를 통해서도 마찬가지고 성명서 발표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항상 시장에 불필요한, 그러니까 불안하게 하는 발언을 거의 한 적이 없습니다. 시장 친화적인 발언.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의도적으로 그런 쪽으로 치부하면서 좋은 발언 나오길 기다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요. 사실은 이 사람 말하기 전에 연준의 어떤 그 분위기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아마 이 제롬 파월이 불안한 발언을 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연준원들의 발언들이 그 영향을 미쳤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임스 불라드 같은 경우에도 9월에 금리 인상 0.75를 유지하는 게 좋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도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더 오래 굳어지는 것, 이게 두렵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 인플레이션은 낮추기 위해서라도 더 공격적으로 긴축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다른 연은 총재들의 발언에 제롬 파월의 의견이 묻어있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9월에 금리 인상이 0.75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0.75 가능성이 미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는요, 60% 정도가 됩니다. 물론 지난번에 0.75 가능성, 1% 가능성 막 해가지고 막 시장 난리쳤지만 결국은 0.75하고 마는 적도 있었거든요. 지금도 똑같거든요. 0.5를 얘기하다 갑자기 0.75 얘기가 커지고 있는데 또 이게 바뀔지는 또 제롬 파월의 발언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도 이 FOMC, 9월 FOMC가 시간이 좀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또 내용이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뀔 수도 있는데 어쨌든 현재 미금리 그 선물 시장에서는 9월에 0.75% 가능성은 60% 정도 나오고 있다는 것만큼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해봐야 될 것 같고요. 10년물 국채금리가 3.12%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8월 초에 2.55였으니까요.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긴축에 대한 불안감이 국채금리도 상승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미국은 그 전에 금리를 좀 더 빨리 더 높게 했어야 돼요. 시장이 그러니까 긴축 발작으로 해서 시장이 많이 흔들릴까봐 제롬 파월이 그렇게 안 한 것이 아마 천추한으로 남을 확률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몇십 번 얘기해드렸지만 뉴욕대 교수인 누리엘 루비니 닥터둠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통제하지 못할 거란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저도 이 얘기는 오래전부터 제가 했었던 부분이고요. 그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뭐 giant step, big step, ultra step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먼저 잡고 주가가 빠지든 말든 잡고 나중에 다시 완화적 기조로 가는 게 현명하지, 잘못하면 인플레이션도 못 잡고 경기 침체가 오면서 스태그플레이션이 도래했을 경우 그때는 연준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연준은 완전 신뢰를 잃을 수 있고요. 시장의 부는 다시 재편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이걸 어떻게 보는 게 맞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은 계속해서 시간 끌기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울트라 스텝 같은 거를 여러 번 했었어야 돼요. 벌써 해서 뭐 벌써 한 3% 넘게 가 있어야 되고 4% 정도 가고 막 이래야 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2%라는 목표치가 만들어지는데, 인플레이션이 2%를 만들어지는데 걸린 시간이 여러분 아셔야 돼요. 14년이 걸렸어요. 14년이. 12년 정도 걸려요. 12년 정도 되는. 인플레이션을 2%까지 올리는데 12년이 걸렸어요. 근데 2%에서 9%까지 걸리는데 1년이 안 걸렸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이게 9%에서 2% 내려올 때 그러면 1년이 안 돼서 내려올까요? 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연말쯤 되면 3% 될 것 같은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진짜 버블이라 그래서 비누 거품 터진 거 눌러서 없애는 그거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2% 올랐는데 2년이 걸려서 했는데 그게 터져가지고 1년 만에 9%, 9.1, 8.5가 가 있는데 이거를 짧은 시간에 2%로 낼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 네. 저거 4, 5년은 아마 필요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저도 뭐 경제학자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거 이전에 데이터나 여러 가지로 뭐 약간 분석을 하긴 했지만 경제학자는 아니에요. 뭐 그렇기 때문에 그거 틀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 상식으로 2%까지 가는데 10여 년이 걸렸는데 12년 정도 걸렸고 다시 9% 갔는데 마지막 터지면서 1년밖에 안 걸렸는데 다시 내려오게 1년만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할까요? 아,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사실은 연준이 금리 인상을 서두르지 않으면 후회를 남길 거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긴축하는 게 많이 하는 게 아닌데 자꾸 이걸 가지고 많은 거니 적으니 해갖고 시장을 흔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이해가 안 된다. 뭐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미국 시장을 좀 보면요. 나스닥은 지금 0.41%, 그렇죠? 다우는 0.18% 뭐 상승했는데요. 그 당일 모습을 보시면 다우는 장중에 0.56%까지 갔었네요. 그리고 약간 좀 밀렸는데 전일 캔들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 정도의 상태고요. 나스닥도 전일 횡보했던 부분이네요. 근데 약 거의 1%까지 올랐다가 0.41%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여기서 좀만 늘어나가면 기술적으로는 이제 다시 원점 회귀 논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좀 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인플레이션 내려오려면요, 뭘 다른 지표 다 내려야 되겠지만 제가 요 근래 계속 보여준 것처럼 유가죠. 유가가 내려와야 돼요. 유가가 안 내려오면 소용없어요. 유가가 또 올랐죠. 94불 80센트요. 89센트. 이제 요 정도까지만 올라오면 한 4불 정도만 더 올라오면요. 4불에서 많게는 5, 6불만 더 올라와가지고 한 마지막 31일까지 유지하잖아요. 그러면 아마 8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았을 확률을 열어두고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러니까 유가가 내려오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사실은 유가도 중요하지만 천연가스가 내려오지 않으면 유가가 안 내려가는 게 한계가 있을 거라는 거죠. 천연가스 지금 보시면요, 지금 여기 계속 올라오고 있죠. 그렇죠? 계속 오르고 있어요. 제 옛날에 누가 저한테 물어봤을 때 요 정도 4불 정도 물었다 보니까 거의 더블 됐어요. 이 천연가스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러시아에서 유럽의 제공을 금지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천연가스가 꺾이지 않으면 유가도 꺾이지 않는다. 이걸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금통위 있습니다. 0.25%냐 0.5%냐. 시장 대부분의 전문가는 0.25. 저는 0.5 이상 해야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어떻게 될지 답을 봐야 되겠죠. 저는 경제학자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채권 전문가들이나 경제학자들은 대부분 0.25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금리가 미국 금리와 차이가 생겼을 때 우리나라에서 자본 유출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은 부분이 있어 너무 걱정이 됩니다. 어쨌든 금리 인상 오늘 결과에 따라서 다른데요. 채권 전문가의 한 7, 8%는, 7, 80%는 거의 0.25를 얘기하고 있어요. 만약에 0.5로 하면 시장에 충격이 좀 올 수 있겠죠. 시장에 충격이 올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그 한은이 어떤 결과를 내는지 좀 봐야겠죠. 정상적이라 그러면 우리나라가 미국보다는 금리가 높은 게 현실적이어야 되지 않느냐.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경제 수준이 높다면야 뭐 상관없지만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경제 수준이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거든요. 높다고 볼 수는 없겠죠, 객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낮게 유지하는 것은 오히려 시장에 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요. 코스피가 2400 중반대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뭐 삼성전자 잘 버티는 그런 하루였는데요. 어제 수급 보면 또 외국인이 조금 샀어요. 이 외국인 계속 사고 있는데 이 외국인이 진짜, 진짜 외국인인지 궁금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원달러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죠. 원달러가 지금 얼마냐면 342원 계속 오르고 있는데 외국인이 사요. 이게 웃기죠. 원달러가 오른다는 얘기는 뭐예요? 우리나라에서 돈이 나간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외국인이 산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하나는 가짜인 거죠. 근데 환율이 클까요? 환율의 시장이 클까요? 주식시장에 들어오는 돈이 클까요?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어느 게 더 큰지. 그게 진짜 아니겠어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도 오늘 위클리 만기입니다. 또. 그래서 오늘은 누구도 시장의 방향성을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위클리 만기 또 오늘 금통위 한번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